네, 제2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근은 ject, 이거는 throw, 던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단어 object 같은 경우는 우리가 던지는 대상, 던져가지고 노리는 그 대상, 이렇게 이미지를 가져가면 좋은데 삼형식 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군가가 던진다, 누구에게, 목적어에게 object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런 이미지를 좀 가지면 되겠고 그래서 object라는 것은 행동을 어떤 당하는 대상, 즉 객관, 객체의 입장이라는 뜻이고 subject라는 것은 그 던지는 주체, 즉 주체로서의 입장을 말하는 게 바로 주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object를 계속 더 보시면은 던짐을 당하는 대상, 그리고 그 표적으로서의 목적 이런 의미가 되겠고 subject는 주관이 되면서도 동시에 우리가 sub이라는 거는 약간 아래라는 느낌이 있겠죠. 그래서 아래로 던져지는 것, 즉 실험을 당한다라든지 혹은 종속을 당한다라든지 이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전부 다 알아야 되는 뜻이고 세 번째 단어는 reject가 되는데 re라는 거는 다시 되돌려서 도로 거절한다라는 뜻이죠. 너 다시 가져가, 다시 던져버린다는 거죠. 도로. 그 다음에 project 같은 경우는 앞으로 던진다. 즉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 계획을 하고 예상을 하고 혹은 뭔가를 발사하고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inject, 이건 안쪽으로 주입해서 던진다는 뜻이고 eject는 ex가 바깥이라 그랬죠. 그래서 바깥으로 던져버린다, 추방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단어는 adjacent. A가 근접한 이런 뜻이죠. 가까이에 있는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가까운 글자 그대로의 뜻이 되겠습니다. 해석으로 넘어가서 20년 6월 41번입니다. 물이라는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 얻어지는 친구인데 뭐로부터 얻어졌냐면 갑작스러운 어떤 홍수를 이렇게 붙잡아 두는 것으로부터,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가 갑자기 많이 쏟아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것으로부터 얻은 물이라는 것은 종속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 되겠죠. 뭐에 종속되지 않냐면은 이슬람의 법률에 종속되지 않는다. 우리가 이슬람 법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쿠란이라고 하니까 그 쿠란에 종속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다음 20년 6월 36번입니다. Follow-up, 그 후속 연구라는 것들이 발견을 했다. 유사한 연결성을. 뭐와 뭐 사이의 연결성이냐면 and를 찾으면서 평생 동안의 어떤 고난의 양과 역경의 양과 내가 살면서 겪었던 어려움의 양과 그 피실험자들이 이 실험실에서 있는 어떤 스트레스를 주는 그 stressor에 대한 그 반응, 그러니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느냐 사이의 어떤 관계, 유사한 관계를 발견해냈다. 자, 다음 18년 11월 22번인데 감각 특정적인 포만감이라는 것은 자, be pp as 여겨진다, 정의되어진다. 뭐라고 정의돼야 되냐면은 어떤 식욕의 감소 혹은 어떤 주관적인 선호로서 여겨진다라는 거죠. 뭐에 대한? 소비되어지는 음식에 대한. 다음 20년 9월 33번입니다. 다음 20년 6월 34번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 이 뇌의 시각적 전략이라는 것은 뭐한다? 투영한다. 뭘 투영하냐면 이미지. 이 마음속 안으로부터 왔던 이미지를 어디에다가 투영을 시킨다? 이 세계에다가 투영시킨다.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를 이 시각적 전략이라는 것들이 뇌라는 것이 세상에다 투여를 해서 내가 생각한 대로 이 세상을 보게 된다. 소위 말하는 인지적 과정에 대한 서술이 되겠죠. 다음 13년 9월 35번입니다. 만약에 이 침팬지라는 친구가 가리킨다면 뭐를? 그 더 많은 과자나 간식을 가지고 있는 접시를 가리킨다면 이것, 그 접시라는 것은 곧장 주어질 것이다. 누구에게? 동료 침팬지에게. 근처 우리에 있는. 그러면 이렇게 좌절한, 이거 내가 더 먹으려고 가리켰는데 날 안 주고 쟤를 주네? 이렇게 좌절한 이 피실험자 침팬지는 아마도 더 작은 양을 받게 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어근은 just, 올바르다는 뜻이죠. 첫 번째 단어 justify. fy가 붙으면은 뭐뭐하게 만들다 이런 동사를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올바르게 만들다, 옳지 않은 거를 옳게 만든다, 정당화한다는 뜻이죠. 자, 다음 adjust, 적응시킨다, 딱 알맞도록 만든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해석은 19년 11월 20번인데 자, 강조구문 같아 보이죠? 그랬을 때 적이라는 존재가 바로 이 의미와 정당화를 전쟁에다가 부여하게 된다.
다음 20년 11월 30번인데 이것은 아마도 일어날 것인데 왜냐하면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이 실험자들이 잠재의식적으로 적응을 시킬 거라는 거예요. 뭐를? 그들의 결과를. 그건 그 조작의 느낌인 거죠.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발견할 것으로 예상을 했던 것에 맞추기 위해서. 그래 적응시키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편도 마무리 짓겠습니다.